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얼리즘.
인니와의 KF-21 협상은 여기까지. 폴란드의 예상 못한 발언에 인니 발칵 뒤집힌 상황. 최근 폴란드 매체인 DEFENSE 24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안현호 사장과 FA-50 48대의 도입과 관련 폴란드 한국 협력에 대한 전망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안현호 KAI 사장은 폴란드 정부의 장기적인 파트너십 구축을 제안한 것은 바로 카이였다며 유럽 시장 허브로서의 폴란드의 역할은 지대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예상치 못한 발언이 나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폴란드 기자가 FA-50 구매가 KF-21 보라매의 협력으로 이어질 수 있는가라고 묻는 질문에 안현호 KAI 사장은 현재 인도네시아와 KF-21 블록 1을 개발 중에 있지만 블록 2와 블록 3의 경우 다른 국가와의 협력 가능성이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라며 KF-21 블록 1로 인도네시아와의 협력은 끝이 나며 폴란드가 블록 2, 3에 대해서 투자한다면 충분히 함께할 수 있다고 본다라고 하였습니다. 폴란드와의 KF-21 협력도 놀랍지만 인도네시아와의 협력이 이번 마지막이라고 선긋는 모습도 인상적이었는데요. 폴란드 부총리 겸 국방장관인 마리우시 부아슈차크 역시 한국과의 협력이 단순히 폴란드군의 빈틈을 메우는 수준이 아니라 전략적인 접근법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전략적이라는 것은 장기적으로 협력을 추진하면서 매우 광범위한 협력을 이어가겠다는 것인데요. 그러면서 부아슈차크는 이번 전투기 획득 사업이 마지막은 아닐 것이라며 KF-21 보라매에 대한 작업 진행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한국 매체 ABC 온라인의 7월 27일자 기사 FA-50은 어떻게 폴란드 수주를 따냈을까? KF-21이 곧 등장하기 때문이라는 기사에서 한국과 폴란드의 새로운 파트너십을 주목하며 이번 협력은 한국과 폴란드 사이의 기술적, 산업적 유대를 형성하게 해주고 KF-21 보라매 프로그램에 최종적으로 폴란드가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1918년 11월에 창설된 폴란드 공군은 대러시아전을 상정한 폴란드 공군의 적정 전술기 수요를 최소 170대로 설정하였는데요. 현재 보유기체는 2005년에 도입한 록히드 마틴 F-16CD 48대, 그리고 4세대인 구소련제 미그29 22대가 있는데요. 미그29는 전 기체들을 모두 우크라이나에 공여하기로 했으며 공여가 아니더라도 사실 퇴역 예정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체결을 완료해 도입 예정인 32대 F-35A와 48대 FA-50 블록 20을 합치면 총 수요는 128대로 아직 42대의 전투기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상황입니다. 유럽 공군의 운용 교리인 High, Middle, Low, Mix 전술에 따라 다음 도입 예정 전투기는 4.5세대 미들급이 유력한 상황이죠. 이에 폴란드 역시 KF-21에 크게 관심을 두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4.5세대 전투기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지만 사실 선택폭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F-15EX나 FA-18EF, 유로파이터 타이푼, 라팔 등 서방의 대표적 4.5세대 전투기들은 기체 가격만 8천만 달러를 가볍게 넘길 만큼 고가에 속합니다. 여기에 무장과 스페어 파츠 등을 조금만 추가 장착하면 전투기 가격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데요. 4.5세대 전투기의 최강자를 자처했던 유로파이터와 스웨덴 그리펜 NG도 막대한 생산 비용으로 인해 시장에서 외면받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미국 록히드 마틴 F-16 바이퍼의 대량 주문으로 이어지고 있는 이유 중 하나이죠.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한 이후 유럽 및 세계 전역에선 자국의 안보를 위해 강력한 안보 자산의 도입을 단시간 안에 완료하기를 원하는 상황입니다. F-16 바이퍼의 경우 원체 주문한 국가들이 많아서 지금 계약을 체결해도 최소 5년 이상을 대기해야 합니다. F-16V 생산처인 록히드 마틴의 그린빌 공장은 매달 최대 4대의 기체밖에 생산하지 못해 출고는 더욱 늦어지고 있습니다. 2018년 구매 주문을 넣은 슬로바키아는 도입 예정일이 12개월에서 14개월 연기되면서 인도 시기가 미궁에 빠진 상황이죠. 폴란드 입장에서 KF-21이라는 추가 선택지를 준비하면 이러한 인도 지연 리스크를 줄일 수 있고, 또 만약 블록 2 개발에 참여한다면 기술 이전 및 현지 생산과 함께 FA-50 도입 완료로 유지보수 차원에서도 큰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카이 입장에서도 꼴보기 싫은 요것만 뒤집으면 해결되고 동남아와 중동 지역을 타겟 삼았던 수출 전략이 이제 대러시아전의 최전선인 폴란드로 확대되면서 단순 공동 개발국을 넘어 유럽권 수출 허브가 생기는 것입니다. 인니에서 폴란드로. 아, 딱 좋아.
딱 좋아!
KF-21은 4.5세대로 개발되었지만 동체 외형에서 파악할 수 있듯 5세대 전투기와 근접한 하드웨어를 지니고 있고, 블록 2 버전에서는 기존 AESA 레이더 모드의 추가적인 성능 개량을 통해 완전한 공대지 공대안 임무 수행이 가능해지며 완전 매립형 내부 무장창으로 개량하여 스텔스 RCS 면적을 획기적으로 줄인 5세대 스텔스기로의 진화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호평받고 있는 FA-50의 우수성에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KF-21 도입으로 관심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정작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T-50과 KF-21의 트집을 잡아 분담금을 낮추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현지 매체 존나 자카르타는 인도네시아에서 또 다른 사망자를 삼킨 T-50i라는 기사에서 한국이 제작한 T-50i는 인도네시아 공군 인드라 와유디 중위의 목숨을 앗아갔다라면서 이를 KF-21 분담금과 연관짓고 있는데요. 이런 추락사는 처음이 아니라며 지난 2015년 12월에 에어쇼에서 추락하여 조종사 2명이 사망했고 또한 2020년 8월 이륙 중 활주로에서 미끄러져 조종사에게 부상을 입혔다라고 전했습니다. 아니 근데 뭘 자꾸 앗아가고 뭘 자꾸 입혀. 기체에 어디가 결함이 있었는지 말도 못하면서. 이어 기사에서는 그럼에도 한국은 인도네시아 분담금 미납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라고 하였는데요. 더욱이 한국은 지난 2011년 T-50 협상에서 인도네시아 데이터를 훔쳐가려는 시도를 했다라며 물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해당 매체 기사에서는 한국 언론은 KF-21 공동개발 파트너를 보는 대중의 시선이 좋지 않은 이유는 인도네시아의 변덕스럽고 신뢰할 수 없는 행동 때문이라고 썼다고 지적했는데요. 그러면서 인도네시아는 한국의 단골 국방 고객으로 국정원 데이터 탈취 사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는 T-50을 구매해 주었다라고 하였습니다. 해당 기사를 작성한 줄리아커 리스키어 기자는 T-50i의 기체 결함이나 성능 미달에 대한 합리적인 비판은 없이 그저 인도네시아 국민들의 반항 감정을 촉진시키는 행동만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태껏 드러난 인도네시아 T-50 관련 사고는 전부 인니 측 정비공 실수로 인한 사고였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최초 해외 도입국인 만큼 연식이 오래되었으며 꾸준한 정비와 유지보수가 필요한 전투기를 상대로 제대로 인력이 투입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인도네시아 공군에서도 현재 인니 공군의 최대 문제는 바로 정비 분야라고 말하고 있죠. 한국 국정원이 외교적 결례를 일으킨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그것이 T-50I 추락에 대한 보상과 그리고 KF-21의 분담금을 연체할 근거가 되지 못합니다. 줄리아커 리즈키어 기자의 의도는 분명해 보이는데요. 한국에서 분담금 문제로 말들이 많은데 우리 인도네시아가 예전에 신의를 베풀었으니 재협상을 통해 분담금 비중을 낮춰달라는 것이죠. 인니는 KF-21 분담금뿐만 아니라 T-50I 추가 도입분에 관한 계약금, 차기 잠수함 계약금 모두 여러 번에 걸쳐 미룬 상태입니다. 그동안 해당 기자가 올린 글을 살펴보면 중국 언론을 끌어들여와 KF-21을 우회적으로 비판하는 글, 그리고 KF-21의 경쟁자인 F-15EX와 라팔의 우수성을 말하는 글, 그리고 T-50I 추락과 관련 한국은 위기를 맞았다라는 식의 기사만 써왔는데 아이러니하게도 폴란드 수출과 관련된 기사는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수출 계약이 체결된 이후로는 기사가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다. 근거 없는 비판과 모순된 논리로 T-50 생산국인 한국을 위기로 몰아넣고 싶었으나 최근 폴란드의 40조에 달하는 방산계약 체결과 함께 전 세계적으로 한국 방산 능력의 우수성이 증명되고 있는 상황인지라 기사를 올리기 민망한가 봅니다. 이러한 반한 감정에 호소하는 기사가 인니인들에게 통하지 않으면 뭐 상관이 없겠지만 매우 잘 통하고 있습니다. 친일 국가인 인도네시아에는 자연스레 만연한 반한 감정이 녹아져 있고 사실 어느 나라마다 전부 우리나라가 최고라는 국뽕 요소를 좋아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인도네시아 밀리터리 유튜브에는 한국 군사력과 비교하는 영상이 조회수 2천만이 넘게 재생되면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우람한 근육질의 인니군인 옆에 상대적으로 왜소한 한국 군인들의 사진을 악의적으로 배치하면서 인니 군사력이 더 우월하다고 합니다. 영상에는 한국 예능에서 촬영한 위문공연 영상을 올리면서 놀고 먹는 군인이라는 식으로 폄하하기도 했죠. 댓글들은 하나같이 전부 인도네시아 국민이라 자랑스럽다는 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인도네시아 분담금이나 내쇼. 이에 한국 네티즌들은 한국 이등병이 인니 중대장보다 월급이 많음, 인니 중대장을 실망했음 이라고 대수롭지 않은 듯 받아쳤습니다. 한국 방사청은 최근 인도네시아에 강경한 태도를 취하며 분담금을 지급하지 않을 시 시제기를 보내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고 또 앞으로 KF-21 관련 인도네시아와의 협력은 이번이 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니의 희망이었던 라팔은 통수 원조 프랑스에 당해 계약과 달리 기술 이전을 안 해주고 있으니 오히려 인도네시아가 비상이 걸린 상황이죠. 폴란드 국방부 장관 말처럼 사실상 현재 전세계에서 도입 시기와 가격을 맞출 수 있는 국가는 한국뿐이 없는데 인도네시아의 우매한 몽니가 자기 발을 잡는 꼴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인니 이행시 인, 인제, 니, 니네 좆됐다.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